제가 오늘은 사람들은못깨는 타워에 왔는데요.
키링 만들기 절대 없어서는 안 될 통.
데일리 소연 친구가 소개해줘가지고 한번 보게 되었는데요.
이제 한번
영어를 쳐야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짜잔! 별 컨셉으로 한번 키링을 만들어봤어요.
저 소연이 어떤 뭘 비즈개랑 이런 걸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노란색. 이건 각종 부자재들. 이것들은 날개 부자재들.
어쨌든 간에 제가 오늘은 아니 손절타랑 저 손절했어요. 왜냐면 아니 손절타는 진짜 억까죠.
여기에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아니 저거 1분 찍었는데 그냥 떨어지면은 약간 민폐 아닌가요? 아무도 안 보잖아요 그거는. 아니 우아해요 우아.
이렇게 통을 꾸며도 예쁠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이건 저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리본.
난 아무것도 몰라요.
제가 핑크색 리본을 많이 써서 그런지 핑크만 다 떨어져서 핑크를 못 사요.
바쁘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아니야 내일 아니 야래.
이건 각종 부자재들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내일 학교 가거든요. 빨리 토요일 왔으면 좋겠어요. 어른들은 몰라요.
날개가 이렇게 털이 키링 4개를 했고요.
아무것도 몰라요. 아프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날개 핑크색과 하얀색의 하트 말랑말랑
외출 엄마야 안 떨어진 줄 알았어요.
얘도 여기에 똑딱 붙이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리본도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종류별로 있고 하나하나 사기 부담되시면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것도 사시는 걸 추천해요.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이것들은 포신복지나 리본 키링입니다. 이건 하얀색 가방에 달 거고 얘는 핑크색 가방에 달 거예요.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아 죄송.
이건 심플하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Love me.
이건 리본
아 죄송해요. 아 집사 보고 있어가지고.
얘들아!
죄송해요. 엄마야.
또이 어디 갔어 이거? 아, 또이는 버리고 또이 대신해서 한 명 특별 게스트를 불렀어.
아무것도 몰라요. 엄마야.
자, 나와!
엄마. 엄마. 이제부터 망해 죽지 마세요. 뭐라고 할게요.
또이는 왜 거기
안녕하세요.
아, 또이 빵 셔틀이고.
아.
500원은 주던데 야너 크다.
아니. 안녕히 계세요.